찬송가 삼백칠십구 장, 삼백칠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사 장 욥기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욥기 사 장 십이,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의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의 털이 쭈뼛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 알아보지는 못하였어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겠느냐? 죽느니라. 아멘. 욥이 극심한 고난을 당하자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친한 친구 세 사람이 서로 연락을 하고 우리 욥에게 찾아가서 우리 욥을 위로하자. 그리고 세 친구가 찾아왔는데 욥이 고난이 얼마나 심했는지 와서 보니까 차마 말을 할 수가 없어서 일주일 동안을 말을 하지 못하고 욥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 그만큼 욥의 고난이 처참했고 아, 고통스럽고 극심했습니다. 이 세 친구가 욥을 분명히 위로하러 가자. 그리고는 위로하기 위해서 욥에게 찾아왔는데 먼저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하는 말이 이 사장인데요. 이 말씀들이 차라리 위로라기보다는 욥을 판단하고 비판하면서 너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 있으니 이런 고난 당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 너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인생이 어디 있느냐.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의 위로는 진짜 위로가 아니라 그 위로가 가짜 위로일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을 사용하셔서 위로를 얻게 하시기도 하고 힘을 주시기도 하고 소망을 갖게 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하는 말들, 사람이 하는 위로 속에는 진정한 위로가 아니라 그 말이 오히려 위로한다고 하는 이야기가 상처가 되거나 위로한다고 하는 말이 오히려 내 마음에 더 괴로움과 고통을 더하는 이러한 일이 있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내가 환상 중에 들은 이야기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환상 중에 들은 이야기, 자기가 밤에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웠고 두려움과 떨림이 이르러서 뼈마디가 흔들릴 정도로 그렇게 환상 중에 들은 영적인 이야기가 있는데 십오 절에도 그때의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에 털이 쭈뼛하였다. 그러면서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였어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었다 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십칠 절 이하에 나옵니다. 사람이 어찌 인생보다, 아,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보다 의로울 수가 있겠느냐? 사람이, 사람의 인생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이 말씀을 어떤 학자는 사람이 어찌 하나님 앞에서 의롭겠느냐? 에, 보다라는 말보다 오히려 그 앞에서라고 이해를 해야 더 좋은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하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는데요. 하나님 앞에서이든지 아니면 하나님보다이든지 사람이 하나님보다 의로울 수 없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고 의로운 인생 없고 그리고 창조하신 완전한 자, 전능자 앞에서 우리 사람이 깨끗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더러운 인간이 하나님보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고 의로울 수 없는 그 인간이 바로 우리 자신들, 그리고 욥 너 자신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시, 미련하시나니 십구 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도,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우리 인생을 이 엘리바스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느냐 하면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수 있는 그렇게 무가치한 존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그러하다는 겁니다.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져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가볍고 그리고 있다가 사라지고 있다가 사라지는 그러한 존재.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의롭다, 하나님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이 거룩하다 인정하시겠느냐. 그러니 욥이 당하는 고난은 너의 죄악의 결과이고 욥 너 자신이 겪는 이 괴로움은 내 죄악의 고통인 것이지 다른 것이 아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위로하러 온 사람이 위로한다고 하는 말이 위로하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욥을 더 괴롭히고 욥을 더 힘들게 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위로할 때 한마디 이야기해도 참 위로가 될 이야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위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는 위로여야지 사람의 말로서 이렇게 하면 위로가 될 거야, 이렇게 하면 힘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힘이 되지 않고 오히려 그 마음을 더 괴롭게 할 수 있습니다. 엘리바스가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사탄 앞에서 욥을 인정하시고 욥을 칭찬해 주셨던 그 이야기를 다 무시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더 많은 것으로 너에게 맡겨주겠다. 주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 작은 일에 충성하는 종에게 하나님께서 그 충성함을 보시고 충성됨을 보시고 더 많은 일 맡겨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하고도 이 엘리바스가 하는 이야기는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보시고 그가 완전하지는 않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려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이 믿음의 길 걸어가려고 하는, 지속해서 계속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믿음의 길 걸어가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의롭다고 하시고 그리고 정결하다고 하시는 것인지, 우리가 완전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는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이 땅에서 완전하게 흠 없이 죄 없이 완전 무결한 그런 상태, 거룩에 도달할 수 있는가? 우리는 훈련해 갈 뿐이지 지금 이 땅에서는 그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 엘리바스는 자기의 경험과 자기가 보았던 환상에 비추어서 지금 욥에게 욥의 불의함을 지적하고 욥의 죄를 지적하고 욥이 겪는 그 고난은 그 죄악의 결과, 자기 스스로 죄 때문에, 범죄 때문에, 불의함 때문에, 악함 때문에 이렇게 고통당하고 괴로움 당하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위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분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관점, 그리고 인생에 대한 관점, 엘리바스가 이야기한 그런 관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고 우리 인생에 대해서 바로 이해하고 알 수 있는 우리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관점과 그리고 우리 인생에 대한 바른 관점을 가져가는 갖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인생은 언제든지 잘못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옳다고 내가 판단하고 결정했지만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 그게 과연 옳았는가 하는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엘리바스가 욥을 위로한다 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친구들과 같이 와서 하는 이야기가 과연 욥에게 위로가 되는 이야기인가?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위로자로 그리고 격려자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바른 관점을 가지고 또 우리 인생에 대한 바른 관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갈 뿐만 아니라 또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은 자신이 보는 대로 자식, 자신이 경험한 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기가 쉽습니다. 우리 불완전한 인생이 죄 많고 허물 많은 인생이 완전하게 판단하고 완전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가? 우리는 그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자신 마음의 판단의 근거, 그리고 우리 경험의 근거에서 판단하고 결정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에 대한 바른 관점을 가지고 또 우리 인생에 대한 바른 관점을 갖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하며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의로워야 하며 어떻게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바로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더러움이 없는 경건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고 거룩한 자리, 성결한 자리로 나아가서 우리 자신들을 의의 병기로, 의의 무기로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손에 붙잡혀서 하나님 손에 들려져서 존귀하게 사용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